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포토샵에서 마스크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진이 하나 있고요. layer 패널에 보게 되면 사진 있고 여기에다가 layer 하나 올릴게요. 이게 Adjustment Layer Black and White입니다. 그래서 흑백이 되었죠. layer를 보시게 되면 하얀색 사각형 보이시죠? 이게 마스크 창이에요. 그런데 하얗죠? 하얗다는 거는 마스크, 즉 마스크로 가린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마스크로 가린 게. 하얀 게 가리지 않았다. 그 말은 효과가 드러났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까맣게 칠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리는 거야. 가리는 거. 그럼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까맣게 칠할게요. 내가 칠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까맣게 칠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Black and white 효과가 가려졌어요. 어디가? 까맣게 칠한 영역이. 마스크 보시게 되면 여기 까맣게 칠했죠? 까맣게 칠해진 영역은 가린 거예요. 이렇게 또 한번 계속 칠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까맣게 칠한 영역은 black and white의 효과를 가린 것이기 때문에 사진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마스크예요. 여러분들 스냅시드를 보게 되면은 마스크를 처음에 사용하게 되면 첫 번째 기본값이 요 상태예요. 요 상태입니다. 지금 마스크 창을 보세요. 다 까맣죠? 네, 다 까매요. 그래서 black and white 효과를 전부 가렸어요. 전부. 사진 전체를 다 가렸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black and white 효과를 드러나게 하려면 하얗게 칠해야겠죠. 자, 브러쉬를 이용해서 하얗게 칠하게 되면 이렇게 black and white 효과가 나타나요. 하얗게 칠한 영역은. 마스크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얗잖아요. 네, 요게 마스크입니다. 하얀 거는 드러내는 거, 까만 거는 가리는 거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